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현대 중국의 이해. 오늘은 우리 책의 세 번째 파트죠. 중국의 언어와 문자에 대한 내용들을 공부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언어와 문자 두 개로 나눠져 있고요. 여러분 평소에 생각 안 해봤을지도 몰라요. 언어라는 개념하고 문자라는 개념하고는 별개의 개념이구나. 즉 한국어 같은 거 예를 들면 사실은 여러분 뭐 한글 하면은 굉장히 자랑스럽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제 한국어가 자랑스럽다 이렇게 이 개념이 섞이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한국어는 한국에서 쓰는 언어를 말해요. 한국의 언어. 언어라는 건 말 그대로 말소리를 통해서 서로 의사소통을 하는 그 말소리의 체계를 언어라고 하는 거죠. 문자는 뭡니까? 언어 중에서 기록으로 남기는 거예요. 텍스트로. 그럼 이제 한국어는 이제 그 텍스트로 남기는 방법이 한글이라는 고유의 문자가 있는 거죠. 한글 이전에는 우리도 한자를 썼어요. 아, 그 한자 얘기가 나오니까 아, 이 중국하고 연관이 되네요. 그래서 중국도 여러분 이 수업을 들을 때 중국어 얘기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그냥 잘못 생각하시면 안 되고 중국에서 지금 사용되고 있는 언어에 대한 얘기, 그 언어의 어떤 특징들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고, 그리고 문자에 대한 얘기가 또 따로 이어진다라는 점을 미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교재의 114페이지를 펴시면 중국의 언어와 문자 내용이 시작되죠. 먼저 중국의 언어와 종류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중국엔 우리 앞서서 민족에 대해서 봤었지만 정말 많은 민족들이 섞여서 살고 있죠. 그 민족들은 자기 고유의 언어, 고유의 문화가 있어야만 소수 민족으로 인정이 된다고 그랬어요. 자, 여기서 엿볼 수 있듯이 중국 안에서는 굉장히 많은 언어, 많은 종류의 언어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공통적인 것들은 바로 여기에서 여러분이 특징을 하나 알아두셔야 돼요. <clears throat> 자, 중국 사람들은 자신들의 말을 언어의 차원보다 문자의 차원에서 인식한다. 이건 뭐냐면요. 쉽게 얘기해서 한자 문화권이라는 점으로 요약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한자는 문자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게 자기들의 언어에 대한 개념이 문자에 굉장히 많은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는 말이 다른데도 불구하고, 실제로는 언어가 다른데도 불구하고 같은 한자를 쓰고 있으니까 우리는 하나다, 하나의 문화권이다. 문자의 차원에서 인식한다라는 건 바로 이런 한자 문화권의 아주 강한, 한자 문화권이라는 영향력이 굉장히 강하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제로 한자라는 거는 표음적 기호 체계가 아니라 형상화한 문자이다. 표음이라는 거는 우리 뭐 영어의 알파벳이라든지 한국어의 한글과 같이 소리를 표기하는 걸 표음 문자라고 하죠. 이 한자라는 거는 형상화한 문자, 표의 문자라고도 말합니다. 뜻을 표시한다라고 그래서 소리를 표시하는 문자가 아니라 뜻을 표시하는 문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사실 여기에서 사물의 형태나 특성을 형상화한 문자다라는 게 이제 그 한자의 특징, 시작적인 특징은 맞는데, 한자도 여러 가지 어떤 소리적인 특징도 있고 뭐 만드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깊은 얘기는 뒤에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요 부분이 아까 한자 문화권에서 이 한자의 역할을 잘 설명해 주고 있어요. 중국어가 문화적으로 또 정치적으로 통일할 수 있는 그런 상징물로 역할을 수행하기 적합했던 것은 바로 중국 전역에서 동일한 한자를 사용한 것에 기인합니다. 만약에 한자를 서로 써주지 않았더라면 아마 서로의 동질감 같은 게 떨어졌을 거고 정치적으로 통일도 어려웠을지도 몰라요. 네, 그래서 한자 문화권의 이 영향력이 굉장히 강하다라는 점을 또 한번 짚고 넘어갑니다. 자, 이 부분은 우리 앞에서 민족 얘기에서도 봤지만 언어들의 종류는 실제적으로 굉장히 많습니다. 민족이 55개 민족이었는데 자기들 언어를 갖고 있는 민족이 뭐 53개 된다고 그랬었잖아요. 이제 여기서 이제 세계 5대 어족에 속하는 언어가 모두 나타난다 이랬는데, 이거는 언어를 전공하는 사람들이 좀 굉장히 흥미를 느낄 만한 부분이죠. 그래서 약간은 좀 과장된 거예요. 사실은 한족들이 쓰는 언어는 중국어 하나밖에 없어요. 한족들은 그냥 중국어를 쓰는데, 그 소수민족들, 이거 우리가 중국으로 봐야 되냐라고 하면 뭐 행정적으로는 중국이 맞지만 지금 독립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의 언어를 모두 중국의 언어다라고 다 이제 포함하는 것은 어떤 정치적인 의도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역시 그냥 우리가 다양한 민족들이 있고 그들이 쓰는 언어가 다양하게 있고 굉장히 전 세계의 많은 민족들이 연관이 된다. 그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시면 115페이지에 그 중국 언어의 특성에 대해서 조금 더 어떤 언어 전공의 내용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혹시나 중국어를 공부하는 분이라면 흥미롭게 보실 수 있지만, 난 중국어는 뭐 배워본 적도 없고 중국어 이거 배워야 되나? 이거 이 수업 때문에 중국어를 배워야 되나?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지만 중국어라는 거의 어떤 기본적인 특성을 소개할 수 있는 부분까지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아, 중국어는 이런 특징이 있구나. 그 정도로만 알고 넘어가시면 되겠어요. 자, 우선 첫 번째 특징은 단음절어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한자 한 개는 발음 단위 음절 한 개예요. 이 얘기가 뭐냐면 중국 사람들은 글자 하나에 소리 하나가 있기 때문에 모든 언어를 배울 때 자기들의 한자를 떠올린다는 얘기예요. 이게 단음절어, 한자 하나당 음절 한 개, 이 식의 개념이 성립이 됩니다. 그래서 뭐 음절이 뭐냐라고 그러면은 우리가 소리를 내는 기본 단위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 이제 예를 들어서 배울 학자의 예를 들어봅시다. 배울 학자라는 거 중국어 발음은 이제 뭐 쉬에 발음이 다르죠. 한국어 한자 발음하고. 그러면은 학교라는 발음에 역시 학자가 들어가죠. 그럼 쉬에시아오, 학교라는 그 단어가 되고요. 그 다음 학년, 슈에지, 학급이라고 지금 여기서는 한자가 돼 있는데 이거 이제 중국어로는 학년 등등 학자가 들어가는 그런 단어들이 쭉 나열이 되는데 모두 기본 단위가 글자예요. 그래서 이 글자 한 음절로 되어 있는 글자가 다른 단어랑 붙으면서 소리가 확장이 되죠. 네, 뭐 그렇습니다. 이렇게 글자가 하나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 음절 하나의 소리를 가지고 있다라는 게 중국어의 특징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밑에 나오는 표는 이제 중국어에서 많이 쓰이는 글자들인데 우리의 뭐 접두어라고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여러분 살구, 먹는 살구 있잖아요. 근데 못 먹는 살구 이제 개살구라고 그러죠. 그때 붙는 개자를 이제 우리가 접두어라고 말해요. 접두어는 뭐냐면 접두어나 접미어, 앞에 붙으면 접두어, 뒤에 붙으면 접미어.
그럼 이제 한번 써볼게요. 개살구 했을 때 여러분 여기서 살구를 빼고 이 접두어 개만 놓고 보면 이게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되나요? 아마 그냥 개 그러면은 동물 개를 떠올리겠죠. 그건 접두어가 아니에요. 개살구 할 때 이 못 먹는 과일을 나타내는 이 개라는 뜻을 가진 접두어는 단독으로는 쓸 수 없습니다. 그러면 다시 지금 중국어로 돌아와서 여기 나오는 뭐 아들 자자, 머리 두자, 늙을 노자, 제자 뭐 이런 말들은 사실 기본 뜻이 있다고는 우리가 한자 뜻은 알 수 있지만 얘네들이 실제로 중국어에서 사용될 때는 다른 단어의 앞이나 접두어는 앞에 붙는 거죠. 다른 단어의 뒤에 붙어서 단독으로는 쓰이지 않고 다른 단어에 붙어서만 의미를 갖는 그런 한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앞에서 기본적으로 중국어는 단음절어라서 한자 한 개당 발음이 하나 있고 뜻이 한 개 있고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 했는데 이런 접미어와 접두어는 예외라는 겁니다. 중국어에서 예외적인 특징을 가진 그런 글자들이에요. 이거 중국어 전공하는 사람들이나 관심이 있겠죠. 여러분이 머릿속에 알아두실 건 이런 접두어나 접미어는 예외고 중국어는 무조건 글자 하나당 뜻이 하나 있다. 발음도 한 음절로 정해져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더 재밌는 특징들이 많아요. 중국어가 그 116페이지로 넘어가시면 일단 이런 표가 보이는데요. 이거 뭘 나타내냐면 바로 성조다. 성조 언어입니다. 중국어는. 성조라는 거는 이 소리의 멜로디를 말해요. 그래서 같은 발음인데도 이 멜로디를 다르게 하면 뜻이 달라집니다. 이게 바로 중국어 배울 때 많은 사람들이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죠. 그래서 여기 지금 그 책에는 안 나오지만 밑에 보면은 이런 말장난하는 그런 말이 있어요. 모두 마라는 소리를 가지고 한 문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게 뜻이 보세요. 엄마가 말을 타는데 말이 느리게 가서 엄마가 말을 꾸짖는다. 우리말로는 지금 문장이 한 3개가 들어가 있는 그런 복문이에요. 근데 이걸 갖다가 중국 사람들이 어떻게 말하냐 하면요. 들어보세요. 마마 치마 마만 마마 마마. 아, 여기 이제 뭐 치라는 글자가 들어가긴 하는데, <laughs> 자, 엄마가 말을 타고 가는데 말이 느리니까 엄마가 말을 꾸짖는다. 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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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소리밖에 안 들리죠, 여러분. 이게 마라고 하는 요 음절이 성조가 달라져서 어떨 땐 엄마를 나타내기도 하고 어떨 땐 말이 되기도 하고 꾸짖는다 이런 뜻도 돼요. 그래서 그것들을 바로 이런 네 가지 성조로 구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책에 보면은 이제 마라는 소리가 나와요. 일성은 평탄하고 높은 소리예요. 그래서 마, 마라고 합니다. 엄마란 뜻이고요. 이성은 올라가요. 마, 마. 이거는 그 뭐 우리가 그 삼베옷 입을 때 마를 가지고서 뭘 한다 그러잖아요. 그때 마예요. 그 다음 삼성이라는 거는 지금 여기 이렇게 꺾이잖아요. 밑으로 내려와요. 그래서 마, 마 이렇게 낮은 소리를 내는데 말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마, 마 사성으로 하면 이거는 꾸짖는다, 욕하다 이런 뜻이 돼요. 자, 그래서 이런 성조의 특징을 가진 아주 대표적인 언어가 바로 중국어의 특징이다. 그리고 지금 말하는 중국어는, 여기에서 나오는 중국어는 대부분의 한족, 중국 사람들의 대부분이 쓰고 있는 그 한족들이 쓰는 그런 중국어의 특징이에요. 아까 중국 안에 언어들이 많다고 그랬잖아요. 그런 다양한 언어들 중에는 성조를 안 쓰는 언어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중국 언어들, 한족들이 많이 쓰는 이 중국어 기준으로는 이 네 개의 성조를 가지고 있다. 이건 표준 중국어의 특징이에요. 자, 여기 성조가 얼마나 큰 역할을 하냐 하면요. 여기 한번 보세요. 중국어는 410개의 음절이 있다. 아까 소개했듯이 중국어의 한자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그 소리, 그 글자 하나당 음절 한 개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 음절들의 종류를 분류해 봤더니 410개밖에 없어요. 즉 수많은 한자의 소리로만 구분을 하면 410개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그런데 한자 수는 막 2만 개, 3만 개 된단 말이에요. 이거 어떻게 구분을 하냐 했더니 이 음절 소리에 성조를 몇 개 곱해야 돼요. 지금 여기서 봤듯이 4개의 성조가 있으니까 성조가 달라져요. 그러니까 4, 4, 16 하면은 한 1600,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1600개고 실제적으로는 약 1200개의 소리가 구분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나마 의미 구분을 좀 잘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안 그러면 비슷한 소리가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 보세요. 성조가 없으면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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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전부 다 어떤 건 엄마고 어떤 건 마고 어떤 건 말이고 어떤 건 꾸짖다고 구분이 안 될 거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성조 구분을 해줌으로써 소리의 의미 구분 능력이 조금 더 커지는 거죠. 네, 뭐 그래서 이제 성조가 그만큼 중요하다. 그럼 성조를 못 지키면 중국어는 뜻이 이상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건데, 여기 이제 예가 있어요. 질문하다라는 것도 원이라는 발음이고 키스하다도 원이라는 발음이에요. 그래서 중국 사람들한테 이제 질문할 때 저기 말씀 좀 여쭐게요. 我想问你, 원 이렇게 물어야 되는데 <laughs> 我想问你, 问你 이런 식으로 원자의 성조를 틀리게 하면 이거 키스하고 싶어요라는 말이 잘못돼요. 그래서 중국어 처음 배울 때 이거 그 뭐 질문 드립니다. 말씀 좀 여쭐게요. 请问, 원 이거 배우는데 이거 발음 틀리면 굉장히 난감한 상황이 생길 수 있다. 뭐 이런 예로 쓰입니다. 네, 자, 그래서 성조 언어다라는 게 중국 언어의 특징 중에 아주 대표적인 부분이에요. 자, 요 부분은 보충 설명이니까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116페이지에 계속되는 내용이에요. 자, 중국 언어의 또 다른 특징은 고립어다라고 돼 있는데 <clears throat> 이거 약간 언어 전공 좀 깊숙한 내용이에요. 여러분 아마 옛날에 국어 배울 때 한국어는 고립어가 아니라 뭐 교착어의 특징을 보인다, 뭐 이런 특징을 배운 적이 있으실지 모르겠어요. 한국어는 무슨 말이냐면 앞뒤로 여러 가지 문법 성분들이 들러붙어서 이 말이 풍부해집니다. 예, 이런 뭐 조사도 붙고 또 접두어도 붙고 뭐 이런 변화가 굉장히 많죠. 여러 가지 어미들이 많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볼까요? 이거 말씀이라는 말 자체는 이제 높임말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봅시다. 말했습니다. 자, 말했습니다라는 말은 원래 여러분 말하다 라고 하는 기본 형태에서 말, 하, 그 다음에 더하기 엇 또는 앗, 습니, 다. 네, 이런 성분들이 들러붙어요. 이런 거 모두 다 이제 뭐 이거는 과거형 어미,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존대형 뭐 이런 어미, 뭐 이런 어미들이 막 붙어서 말했습니다라는 이런 긴 말이 나오죠. 근데 중국어는 고립어라고 해서 이런 다른 성분들이 들러붙지 않고 말했습니다. 说, 네, 说라고 하는 그냥 한 글자의 뜻으로 말하다라는 동사 의미를 전달해요. 물론 이제 뭐 문법적으로 말했다 완료형을 나타내는 글자 이 了를 붙이기도 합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문장에서 글자 하나가 가진 의미가 굉장히 크고 그거에 뭔가 다른 성분들이 붙는 경우가 적다 보니까 중국어는 여기 보시면 이 첫 번째 문장 내의 위치가 중요해요. 어떤 다른 성분을 붙여서 의미가 정해지는 것보다 문장의 순서, 문장의 어순 매우 중요하다. 어순이 바뀌면 뜻도 달라진다 하는 것이 바로 고립어의 특징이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너무 어렵다 생각되면요, 그냥 아, 중국어는 어순이 중요하다 <laughs> 요 정도로 풀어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여기 지금 밑에 보면은 책에 이제 예가 나와요. 그래서 뭐 边이라는 게 이제 가장자리라는 건데 이 한자 뒤에다가 上을 붙이면은 边上 가장자리란 뜻이 되는데 이거를 순서를 上자랑 바꿔버리니까 上边上边이라는 뜻이 되면 또 위쪽이라는 뜻으로 바뀌어버린다라는 거죠. 물론 이때의 어떤 글자가 가진 문법적인 기능이 바뀌기는 하지만 이렇게 어순에 의해서 중국어는 뜻이 크게 바뀐다라는 예들이 이 표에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네, 뭐 이 정도로 소개하고 제가 너무 이거 깊게 소개하면 여러분이 중요한 줄로 착각할 수 있으니까 이건 중국어 공부하는 사람들은 잘 이해할 수 있을 수 있지만 중국어를 배워본 적이 없거나 배울 계획도 없는 사람들한테는 말 그대로 TMI죠. 네. 자, 넘어가시죠. 117페이지에 중국어의 특징들이 계속 이제 소개가 되는데 제가 이걸 너무 깊게 설명하면 여러분들은 착각할 수 있기 때문에 간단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중국어에는 양사가 있다. 양사라는 건 명사의 성격을 정해주는 소리의 그 글자예요. 한국어도 사실은 있어요. 한국어의 양사가 뭐냐 하면은 여러분 뭐 옛날 말인데 옛날 말은 아니죠. 요즘도 쓸 수는 있으니까. 고등어 한 손. 혹시 들어본 적 있나요? 자반고등어를 팔 때 이 고등어 한 마리라고 이렇게 부르는 게 대부분이지만 옛날에 왜 이렇게 지프로 이렇게 묶어서 말린 생선 살짝 뭐 염장을 하거나 이런 생선들을 살 때 배를 갈라서 손질해 놓은 거를 한 손이라고 불렀다고. 이런 거 모두 양사예요. 이런 게 명사가 아니라 그 명사를 세는 단위, 이런 걸 양사인데 중국어는 각 단어마다 이 양사들의 기능이 굉장히 중요하다 하는 게 또 중국어의 특징입니다. 네, 그래서 뭐 양사들이 중요하다라는 거가 또 하나의 특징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양사가 그만큼 다양하기 때문에 지금도 설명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중국어의 주요 양사가 표로 117페이지에 소개가 되고 있죠. 뭐 이것도 그냥 여러분들 중국어 배우는 사람이 아니고서는 이해가 잘 안 될 뿐더러 무슨 말인지 기억도 잘 안 날 거예요. 아무튼 중국 사람들은 물건을 셀 때 그 물건 고유의 세는 단위를 꼭 사용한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시죠. 자, 이제 118페이지로 넘어가면 조금 더 이게 너무 자세한 얘기만 했었는데 이제는 좀 더 언어 전체적인 특징에 대해서 소개하는 내용으로 바뀌죠. 먼저 중국어에서 표준어. 여러분, 중국의 그 넓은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 서로 민족도 다르고 사투리도 많고 심지어 언어가 다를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장애가 생기겠죠. 근데 이런 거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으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이 바로 표준어의 확립과 보급입니다. 그래서 일찌감치 중국에서는 중국어의 공식 표준어를 만들어서 배포하고 또 이걸 널리 사용하도록 격려했는데요. 그 중국어의 표준어 이름이 바로 보통화입니다. 이름이 좀 이상해요. 보통화가 뭐야 그러는데 이게 중국어로 이제 푸통화, 푸통화 이렇게 말합니다. 뜻은 보통, 그 뜻이 맞아요. 보편하게 통하는 언어다. 널리 중국 전역에서 통할 수 있는 말을 보통화라고 부른다. 기본적으로는 자, 여기 이제 보통화가 표준어다란 뜻이고요. 한족의 언어. 이거 뭐 여러분 추측할 수 있을 거예요. 한족의 비율이 거의 10중 8구가 한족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쓰는 언어가 보통화 표준어의 기초가 됩니다. 자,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표준어예요. 이 말을 쓰지 않으면 서로 말이 잘 안 통하기 때문에 이 표준어를 자기들의 일상에서는 서로 이제 예를 들어서 할머니 할아버지랑 자기들의 사투리를 쓰다가도, 예, 일상생활에서 쓰다가도 또 자기의 어떤 경제활동이나 교육활동을 할 때는 보통화를 따로 쓰는 사람들, 이렇게 이중으로 언어를 쓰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제주도 같은 경우도 그런 사람들이 있죠. 할머니하고 얘기할 땐 사투리를 막 쓰다가 학교 와서 또는 뭐 일을 할 때에는 표준말을 아주 정확하게 구사하고 그런 식으로 중국에도 많은 사람들이 표준어를 널리 쓰고 있어요.
네, 보통화의 뜻은 널리 통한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이 보통화라는 거가 표준어인데요. 이 표준말을 배우기 위해서 중국 사람들이 한자를 쓰는 언어인데 어떻게 이 말의 발음을 배울까 하는데, 이제 그 발음 체계가 한어 병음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발음 표기법이에요. 네, 중국어를 배울 때 여러분 아마 조금이라도 배워보신 분들은 한자를 바로 안 배우고 그 영어 알파벳, 이제 로마자라고 그러죠. 로마자를 기반으로 한 알파벳 같은 걸 이용해서 발음을 배우죠. 자, 소리를 나타내지 못하는 이 표음 문자의 한계, 소리를 나타내지 못하는 표음 문자 한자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1958년도에 한자 읽는 법을 나타내는 알파벳 로마자 표기법을 만들어서 공포했습니다. 이것을 한어 병음 자모. 네, 이게 이제 중국의 발음 표기법이에요. 이게 그 혹시 대만에 가서 중국어를 배우는 분들은 이걸 못 봅니다. 왜냐하면 대만은 중화인민공화국이 아니잖아요. 예, 거기는 이제 국민당 정부, 이제 우리가 중국의 현대사 시간에 배우겠지만 이제 공산당하고 싸우던 사람들이 대만으로 이제 피난 간 지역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는 자기들 자체의 발음 표기법이 따로 있어요. 지금 한국은 수교가 중국 본토하고 되어 있기 때문에 한국에서 배우는 모든 중국어는 바로 이 한어 병음법을 따르게 됩니다. 네, 자, 그래서 이 보통화라고 부르는 중국어의 표준어, 그 다음 중국 발음을 배우기 위한 거를 우리가 영어 알파벳 로마자를 이용하는 한어 병음이 있다. 네, 이런 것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여기서 잠깐 쉬었다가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